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 시퀀스 카페지기 카미시로입니다. 자, 오늘 주제 내용은 73회 대비 전기공작소에서 제공하는 PLC 관련 내용에서 한번 분석도 해보고 내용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보면은 저 이제 73회 대비 전기기능장 PLC 오늘까지 해서 9번까지 제가 작업을 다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사실 순차적으로 하려다가 우선 이제 오늘 올린 9번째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타임차트 1번 한번 내용 구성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여기 동작하는 내용 있으니까 링크 참고하셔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제 타임차트 내용을 한번 차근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은 또 쉽게 어떤 내용 구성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우선 내용을 좀 살펴보면 현재 이제 타임차트 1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기도 있지만은 요구사항 내용에 맞춰서 SSA A on 그리고 SSB off 상태에서 여기 있는 동작이 시작되고요. 지금 두 번째 내용 보면은 SSC 입력이 있을 때 여기가 이제 A 패턴, 그리고 입력이 없을 때 B 패턴이 동작이 된다는 걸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 패턴에서는 이제 PBA, PBB, 지금 PBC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동작을 하는 거는 PBA, 지금 positive죠. A 접점 사용하셔도 되고, PBB 역시 지금 A 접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세 번째 모양이 지금 겹쳐져 있어요. 자, 요 내용이 어디냐면은 3번인데 A 패턴 동작에서 푸시버튼 PBA, PBB는 상호 interlock 관계가 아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BA 눌렀다가 바로 PBB 눌러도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각각의 버튼 PBA에 의해서 동작하는 부분, 그리고 PBB에 의해서 동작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서로 상호 이제 interlock 관계가 아니니까 뭐 B를 먼저 눌렀다가 PBA를 눌러도 상관이 없겠죠.
자, 이런 구성인데 요 구성 내용도 SSC가 입력이 있을 때 한해서 동작하는 구성이겠죠. 자, 그리고 보면은 이제 PBA 누를 때는 지금 처음에 PLA부터 PLE까지 여기 우리가 이제 입출력도도 있지만, 자, 처음에는 점등이 돼요. 그렇죠? 점등했다가 이제 1초 후에 PLA가 소등하고 그 2초 후에 소등, 3초, 4초, 5초 후에 각각 램프가 소등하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PBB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 바뀌었죠. 예, 아까 PBA의 동작은 PLA부터 소등을 시작했는데 PBB는 이제 PLE부터 하나씩 소등이 되는 구성이 되겠네요. 그리고 뭐 PBA든 PBB든 같이 눌러도 되고, 아니면 뭐 이제 누른 순서대로 해서 이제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서로 여기 있는 뭐랄까, 여기 A-1번 패턴, 여기가 A-2번 패턴이라 할 때, 여기 같은 경우는 A, 1, 2 모두 동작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 같은 경우는 뭐 타이머 하나, 뭐 T0 쓰고 요도 T 하나 쓰면 되겠죠. 이 부분은 어차피 T0, T1이 묶여가지고 돌아가는 구성이니까 크게 상관이 없네요. 그래서 이제 뭐 크게 본다면은 SSC A 패턴에서는 타이머 두 개 가지고도 내용 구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 Ladder 구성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다시 이제 SS 요 부분이 이제 A 패턴이고, 이제 B 패턴은 어떻게 돼 있냐? 자, 여기 내용 구성 보면 4번에 PBA, PBB, PBC 각각의 버튼이 있죠. 지금 보니까 세 개 다 네거티브 접점이죠. 예, 네거티브 접점인데 상호 선입력 우선 관계예요. SSC가 없을 경우에 대해서는 각각의 푸시버튼 PBA, PBB, PBC는 이제 각각의 동작을 구분되어서 보여지게 되죠. 그러면은 PBA가 이제 눌렀다 뗄 때 여기가 이제 우리가 B-1번 패턴, 여기가 이제 B-2번, 여기가 B-3번이라면, 그러면 이제 각각의 패턴에 대해서 선입력이니까 PBA가 눌렀다 뗄 때 동작할 때는 그때는 뭐 여기 PBB나 PBC 버튼이 들어와도 무시가 되죠. 무시가 되고, 마찬가지 PBB 들어왔을 때도 지금 PBA 하고 PBC 들어온 거 무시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좀 지웠다가 보자면 지금 요렇게 무시되는 거죠. 얘도 좀 요렇게 무시되는 거고, 요렇게 무시가 됩니다. 결국은 이제 선입력 우선이니까 먼저 들어온 게 장땡이다. 그래서 PBA 들어오면 그 이후에 다른 버튼들 눌러본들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처음에 이제 PBA에 의해서 이제 동작한 구성은 PLA가 점등이 되죠. 근데 이제 PLA가 점등된 게 아니라 지금 들어가자마자 자, 눌렀다 뗐다 PLA 그리고 PLC 그리고 PLE 이렇게 세 개의 램프가 점등이 되고 1초 후에 이제 PLB 하고 PLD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1초 후에는 PLC 그리고 PLE가 점등이 되고 그 다음에 PLD 점등 이후에 마지막으로 PLE가 점등하고 소등하겠네요. 자, 요런 구성이 되어 있고 두 번째로 이제 PBB에 의해서 눌렀다 뗄 때죠. 네거티브 접점에서 들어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거꾸로죠. 예, 지금 여기 있는 우리가 이제 B-1번 패턴이 B-2번 패턴이랑 방향만 바뀌어 있죠. 이렇게 방향인데 얘는 위쪽으로 PLE부터 해서 PLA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마찬가지죠. 여기도 보면 PLA, PLC, PLE 점등하고 1초 후에 PLB, PLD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그 뒤가 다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PLC, PLA 점등하고 PLB 그리고 마지막으로 PLA가 점등하고 소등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반복되는 구성이 없어요. 5번의 내용 보면은 B 패턴 동작 시에는 자, 각 버튼에 1회만 램프 동작을 하라고 되어 있고 다시 누르면은 다시 입력받아서는 또 동작할 수 있게끔, 즉 PBA 눌렀다 떼고 동작이 끝나고 나서 다시 PBA 누르면 눌렀다 뗄 때 다시 이제 B-1번 패턴이 동작할 수 있게끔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B-3번 패턴이라고 볼 때 여기서는 지금 3번이라고 볼 때 얘는 지금 주기가 좀 틀리죠. 아마 요게 1초, 2초, 3, 4, 5, 이게 아마 5초, 여기도 5초, 당연히 방향만 틀리니까 이 같은 경우는 1, 2, 3, 4, 5, 6, 7, 아마 7초, 7초가 될 겁니다. 7초, 7초가 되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사실 이 부분 B-1번 패턴 복사해서 B-2번 패턴을 넣어주고 구성만 좀 바꾸면 되겠지만 B-3 같은 경우에는 좀 주기도 틀리죠. 모양도 다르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뭐 타이머 해서 여기도 아까 여기가 T0 타이머 하나 썼다면 여기가 T1이겠죠. 그리고 여기가 다음 거 쓰면 되겠죠. 다음 거 여기가 뭐 T2가 되겠죠. 여기 T1이고, 그리고 여기가 T3, 그리고 여기는 타이머 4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타이머는 상관없고 SSC가 입력이 없을 때 T2, T3, T4 세 개의 타이머. 그러니까 결국은 타이머 여기 두 개, 그리고 더하기 이쪽에 세 개 해서 다섯 개 타이머가 있으면 여기 있는 타임 차트 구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3번 패턴 보면은 마찬가지 PBC가 눌렀다 뗄 때죠. 뗄 때, 네거티브 접점일 때, 지금 PLA부터요, PLE까지 다 점등을 해요. 이 부분이 다 점등하죠. 그리고 또 마지막에도 이렇게 점등을 해요. 아, 그러면 사실 얘들은 공통으로, 예, common이죠. 예, 공통으로 점등을 하는 거니까, light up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조건식에서 묶어서 하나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그 외에 점등하는 거는 PLB부터 B부터 B부터 해서 B, C, D 이 부분이 이제 1초 간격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 구성 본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TON, 지금 T4니까 T4, 그리고 아, 이게 생각보다 <laughs> 네, 자꾸 이거 안 떨어지네. 자, T4에서 지금 7초니까 70이겠죠. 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요 light up 공통되는 부분은 어차피 0에서 1초 10이 되겠죠. 그리고 요게 이제 전체 주기가 7이니까 7초니까 6초 7초가 되겠네요. 6초에서 7초 요거 묶어 가지고 우리가 내부 릴레이 하나 뭐 예를 들어서 M100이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 연결해서 요건 이제 PLA부터 PLE까지 모두 점등할 수 있도록 예, 그 램프 출력 쪽에다가 연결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실제 정리하자면은 이렇게 되겠죠. 우선은 이제 SS AB 상태 첫 번째 잘 봐야 되고, 그리고 SSC에 의해서 패턴이 A 패턴 그리고 B 패턴이 나눠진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A 패턴에서 타이머 1개 T0 하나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T1 하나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SSC 없을 경우에 여기에 이제 사용하는 타이머 T1, T2죠. T2, T3, 그리고 T4, 그리고 이건 뭐 각 주기가 뭐 어차피 타이머 시간이 5초겠죠. 5초, 얘도 5초, 그렇죠? 그리고 얘도 5초, 얘도 5초, 얘는 이제 7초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T2 타이머 통해 동작 중일 때 그때는 이제 PBB, PBC 다른 버튼 들어오는 거 무시한다. 그리고 이제 PBB 때는 마찬가지 다른 거 무시하고 PBC 들어올 때도 다른 버튼의 입력은 무시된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반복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타이머 끝나면 지금 타이머 T2가 끝나는 부분이 있죠. 그럼 T2의 비접이죠. T2의 비접을 넣어서 여기 지금 PBA에 있는 걸려있는 자기유지를 해제해주면 됩니다. 마찬가지겠죠. T3도 T3에 이제 비접점 여기 지금 걸려 있을 텐데 여기에 자기유지 해제해주면 되겠고, 마찬가지 T4도 자기유지 비접으로 해서 여기 있는 자기유지 해제하면 1회만 하고 끝나겠죠. 그리고 다시 다른 버튼을 누를 수 있게끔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타임차트 1번의 9번 패턴 내용은 사실 타이머, 그렇죠. 타이머를 얼마나 잘 이용을 하느냐라는 부분이죠. 제가 이거 코드 작성을 하니까 약 한 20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동작 테스트 다 확인하고 하니까 한 20분 정도. 아마 ladder 작성할 때는 한 15분 정도. 예. 생각보다 이제 작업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난이도는 낮죠. 우리가 타이머만 구성하는 부분이라서 난이도는 낮은 편인데, 작업량이 많아요. <laughs> 작업량이 많기 때문에 이 작업량 숙달을 해야 됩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슨 이제 뭐 다양한 키를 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숙달을 하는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또 같은 패턴 내용은 여기 만들어져 있는 ladder를 그대로 복사해서 부분적으로 수정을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겠고요. 지금 이런 부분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복사해서 그 출력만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하시면 되고, 결국은 이제 작업을 본다면은 크게 나누면 이렇게 되죠. 요거 하나, 그렇죠? 그리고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인데 다섯 가지인데 결국 요거는 묶이죠. 비슷비슷하니까 묶어주고, 그러면 결국 작업은 하나, 둘, 세 개 정도 작업으로 나눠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ladder 구성하실 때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하시고요. 당연히 요 구분해서 A 패턴, B 패턴 구분해서 ladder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딱히 리셋하는 구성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버튼에 대해서 자기유지 잘 해제해 주시면 특별히 문제없이 손쉽게 풀 수 있을 그런 문제라고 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내용은 이 부분 우리가 이제 타임 차트 지금 그 9번째죠. 타임 차트 1번에 9도 있고 2번, 그렇죠? 우리가 이제 시험을 1번, 2번 두 개를 하나로 묶어서 풀기 때문에 9번째 그 예제는 제가 여러분들 이제 저 스터디 하시는 분들 아마 내일쯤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략하게 소스 보면서 우리가 이제 한번 구성을 해 볼 겁니다. 사전적으로 아, 이렇게 분석해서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요. 다음 이어서 보고 2번 타임 차트 9번째죠. 9번째 이 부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예, 주말인데 <laughs> 오늘 토요일이죠. 예, 아무튼 좋은 시간 되시고, 예, 또 이제 슬슬 이제 12월달 다 끝나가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년 5월 하순 시험이겠죠. 73회가. 그 전까지 PLC하고 필답은 여러분들이 늘 조금씩이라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타임 차트 2번 패턴 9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